예언자일보.
Ask him to do for the team.
토트넘의 콘테 감독이 부임한다.
He's out.
과연 콘테 치하에서 손흥민이 주전을 보장받을 수 있을까?
I always uh, uh, talk about uh, education, respect, and uh, uh, I demand this, I give this, but I demand this.
손흥민의 롤이 어떠할까? 걱정하는 소리들도 나오고 있다. 이 점에 대해 한번 살펴보자. 기본적으로 콘테는 규율이 엄하고 삼오이를 주로 쓰는 감독이다.
And uh, if someone um, haven't the,
수비는 안정적으로 쓰리백을 구축하고 미드필드 중앙에 세 명의 미드필더, 양 사이드에 두 명의 윙백을 배치한다.
the good attitude, the good mentalization, or good behaviors in, uh, in different uh, circumstances, uh, yeah, I prefer to kill him and to earn, uh, yeah, but I prefer to kill him and to earn uh, uh, twenty-two players.
이 사이드에 두 명의 윙백이 공격 시에 올라와 측면을 돌파하기도 하고 또 압박을 하거나 풀거나 할 때 중앙으로 들어와 숫자 싸움에서 유리함을 가져가기도 한다. 또 수비 시에는 양쪽 사이드를 틀어막아주는 등 대단히 많은 활동량과 다재다능함을 양 측면 윙백에게 요구한다.
If the manager closes the eyes and uh, uh, he doesn't want to, to see the bad situation, you lose uh, uh, the change.
그리고 전방 공격수 두 명은 역시 수비보다 공격에 전념하게 하는 최전방과 최후방은 다소 정적인 고정되어 있는 롤을 맡기고 미드필더 다섯 명이 변화무쌍하게 많이 움직이는 다이내믹한 전술 운영을 하는 감독이다. 여기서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 손흥민을 사이드, 즉 윙백으로 쓰면 어떡하느냐 하는 걱정인데 사실 손흥민은 포티 시절에 비슷한 롤을 맡아 실패한 적이 있다. 하지만 이런 걱정은 할 필요가 없을 것으로 보인다. 이유는 첫째, 손흥민이 수비하러 가면 골을 넣을 선수가 없다. 케인은 콘테가 오던 지단이 오던 포티가 오던 상관없이 팀을 떠나기로 한 마음을 바꾸진 않을 것이며 올겨울까지 대충 토트넘 구장에서 조깅을 하다 떠날 것이다. 또 올겨울이 돼도 레비가 유로밀리언 칠, 팔 회 이월된 복권에 당첨돼 일조 원이 넘는 돈이 생기지 않는 이상 이조 삼천억의 유럽 최고 빚쟁이 구단 구단주라는 멍에를 벗어날 확률은 없다. 즉 유럽 최고 수준의 천억이 넘는 공격수들을 사올 수 있는 가능성은 제로라는 이야기이다. 정리하자면 손흥민을 수비를 시킨다면 손은 누가 키우겠나? 즉 골을 넣을 선수가 없다는 뜻이다. 설사 콘테가 미친놈이라 손승민을 윙백 아니라 센터백을 시킨다 쳐도 문제없다. 케인처럼 태업을 하며 요즘 잘 보여주는 짜증나는 표정을 시전하며 레베와 구단의 이적을 요청하면 된다. 손흥민은 검증된 선수이고 아시아 시장을 공략할 원탑인 선수이다. 뉴캐슬이나 파리 등 손흥민을 데려가고 싶어하는 팀들은 천지백깔이다. 한마디로 살라만은 못해도 감독의 휘둘릴 수준은 넘어서는 정도의 의상은 이미 가지고 손흥민도 가지고 있다. 이런 이유로 콘테 치하에서 손흥민은 투톱 중 한자리를 맡게 될 것이며 오히려 누누의 얄딱꼬리한 이상한 전술하에서보다 더 많은 기회와 골을 넣을 찬스를 가지게 될 것이다.